안녕하세요, 링구맘입니다. 오늘은요, 여름철에 많이 나오는 우뭇가사리로 우뭇가사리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요, 우뭇가사리, 양배추 조금, 양파, 오이, 청양고추 2개 준비했습니다. 이 우뭇가사리는 혹시 뭔 줄 아시나요? 아주 탱글탱글하죠? 이게 다이어트 식품이에요. 칼로리가 없죠. 그 바다에 우뭇가사리라는 그 해초가 있는데요. 그 해초를 막 끓여가지고 묵을 만든 거예요. 시원하고 이게 포만감이 좋아요. 많이 먹어도 살도 안 찌고, 그래서 여름에 많이들 먹고요. 다이어트식으로도 되게 좋습니다. 오늘은 이거를 새콤달콤 매콤하게 전라도식으로 무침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우선 깨끗한 우뭇가사리부터 손질을 해볼게요. 이 우뭇가사리 되게 싸거든요. 보통 시장 같은 데 가면 1,500원, 2,000원 이 정도 안쪽에 살 수 있는 재료고요. 너무 웃기잖아요. 다른 묵들에 비해서 정말 탱글탱글해요. 자, 이거를 이렇게 뭐 납작납작하게 썰 수도 있고, 한번 썰어 볼게요. 쑥 들어가. 오, 단면이 이렇게 투명해. 꼭 젤리 같아요. 젤리. 근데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썰 수도 있고 이렇게 썰 수도 있고 한데, 저는 오늘 이렇게 먹으면 힘이 없어갖고 이렇게 잘 끊어지거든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안 하고 채를 썰 거예요. 그러면 막 숟가락으로 퍼먹기도 하고 좀 먹기가 좀 더 편하더라고요. 보통 시장에 가면은 이거 아주머니들께서 이거 채에 내려줄까요? 막 이래요. 그러면 이렇게 뭐 벌집 모양 틀 같은 데다가 이거를 쭉 내리면 이렇게 채 썬 것처럼 잘려서 나오거든요. 근데 오늘 이거 제가 보여드리려고 통째로 갖고 왔어요. 여러분은 그냥 그대로 사오세요. 저항감이 없어서 얘는 그냥 젤리 잘리는 것처럼 동동동동 슉슉슉 슉슉슉슉슉슉 쭉. 꼭 젤리 같아요. 푸딩? 젤리? 쭉. 이거는 별도의 양념을 만들지 않고 소스를 만들어가지고 그 위에다 뿌려가지고 씩씩 섞어서 먹을 거거든요. 이렇게 바로 플레이팅 같이 들어갈게요. 오이, 양배추? 양배추는 좀 달큰하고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되게 좋지요. 오이랑 비슷하게 사이즈를 맞춰서 좀 잘게 썰어주세요. 얇게 썰어주세요. 우무가 아무 맛이 없거든요. 오이가 들어가서 되게 상큼할 거고요. 시원하고 청량할 거고, 이 양배추가 들어가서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정말 맛있어질 겁니다. 우무에는 그냥 맹맛이에요. 맛이 뭐 짜거나 달거나 시거나 이런 맛이 없어요. 맛이 재밌어지고 맛있어지는 거죠. 다이어트 음식도 재밌고 맛있고 이런 식감이 좋아야 사실 먹기도 편하잖아요. 그리고 뭐 또 너무 다이어트가 힘든데 맛까지 없고 재미도 없으면 슬프다, 그죠? 나도 평생 다이어트 하는 사람인데 매번 실패하고 매번 다이어트하고 하는 사람인데 다이어트 음식들이 다 거기서 거기에요. 너무 밍밍맹맹 슬프거든요. 근데 요럴 때 같은 음식이라도 재밌게 만들어서 먹으면 그때 스트레스 조금씩 풀어주면은 다이어트를 꾸준히 이어나갈 수 있어요. 양파는 얇게 썰어서 소스에 넣을 거니까 이렇게 잘게 다져주세요. 자, 우무무침의 하이라이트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마늘 한 스푼, 생강은 요만큼, 지떡만큼, 간장, 네. 설탕은 저는 자일리톨 설탕 쓰거든요. 당을 많이 안 올린다고 하고 칼로리도 좀 적다고 하니까요. 여러분도 다이어트 하시면은 참고하세요. 설탕 하나, 둘, 고춧가루 하나, 식초, 참기름 조금 넉넉히, 통깨도 넣고요. 이렇게 먹기 직전에 이렇게 올려놓는 거죠. 여름철 별미 우무무침 완성입니다.